생기랑이 먹으라.
<laughs> 맛있습니다.
기사만 써줘.
아니 또 어디 먹을까?
아싸. 안 통하네.
완전 말기름 같지 않아요?
깜짝 놀랐는데.
말기름.
어, 누가 내 거 먹었나 봐.
빨대.
누구냐?
그냥 먹어.
바꿔 먹겠지, 형님.
먹은 사람 없어.
그까지 올려준 거야. 쉽게 먹으라고.
쉐이크 뭐지? 우유하고. 맛있네요. 바나나. 바나나, 바나나, 바나나. 가나 아빠는 이렇게 놀아.
이게 <clears throat> 체인점이냐 뭐냐?
직영.
맞아요. 얼려가지고 그냥 대신에 바나나 우유를 두 개.
빙그레 동산 바나나 맞네.
아, 빙그레.
하나로는 이건 안 돼서.
아니 천장도 다 노란색 칠해불려 하네.
편하니?
정신병 와본다 이거. 아 진짜.
아, 노랑이 불면?
이 미치, 어, 빨간색하고 노란색은 원색은 사람 미치게 하는 게 있어. 초록색은 사람을 안정시키는데 정신병 하면 하얘가잖아 사방에다.
아따 우리 형님.
지난번에 그, 저, 낙지 위에 덮고
네.
어디 체인점이 있대요. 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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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뱀디.
뱀디. 예.
월정리 쪽에 하나 있고.
네.
그 위에 뭐 번호 붙는 건 또 뭐야? 밴디 치면은 일구칠인가 뭐.
우유라고 쉐이크하네 이거?
쉐이크인데 바나나
바나나 맛.
뒤에 숫자
바나나 우유. 중국 애들 좋아하는 거.
중국 애들 이거 좋아하나?
통째로 옮겨주는 거예요.
중국에 이거 이런 우유가 없어 형님. 바나나 우유, 딸기 우유 이거 완전 엄청 먹어.
그러니까 편의점에서 최고 많이 팔리는 게 바나나.
시작해갖고
난 맨날 편의점에서 사 먹거든.
해 드셔보세요.
그 형수님이 딱 그거 이게 올라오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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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자
맞아. 일꾼들.
오늘 점심은
먹어. 상수야, 천자 먹어. <laughs>
새우하고
네, 형님이 하세요.
요리 설거지도
난 딸기 버전인데.
손자 생기면 해야 할 수밖에 없다.
<laughs> 가슴에다 나갔어? 금방 떨어진다 이거.
그냥 요리도.
떨어져.
많은 건 못하고
와다당 하면.
요즘은 제주도 와서 요리하는 걸 배우려고.
어, 조끼 왔네? 조끼 왔네?
조가?
안 조가.
어느 게 좋아?
전복 주원이가
조끼가 조끼.
다! 다! 아야야, 아직도 많이, 야, 약좀 줘라, 약 좀.
손질을 해줘야지.
경상도 사람들이 아내한테 사랑한다는 말 잘 안
야, 이거 어디가?
아니
하죠.
너 뒤에, 너 뒤에
가게에서 해돌라 하면 돼.
왜?
패치 하나 붙인 데 있잖아.
아니야. 잘못 알린 게 사실이야.
이거 어디 갔어, 형님?
준서야, 딸이 오늘 저
가슴방에.
아니, 안 한다고?
수제버거 사달래. 아라동에.
어, 열 개 사왔어, 이거.
그러니까 와이프가 한 번씩 사랑하나 안 하나 막
형 업중에.
어.
물어보거든.
삼촌 잘했지?
뭐라 하노?
잘했지?
이따 깜짝 저녁에 버거 먹으러 가자.
됐다고. 치아라 막. 문디가 진짜 치아라고 있는 거.
감자가 그 롯데리아나 맥도날드
맨날 아이고 참이 경상도 것들 하면서
어디가 안 노니? 바나나.
형님도 사랑한다는 말 안 하십니까?
가만. 내보자.
담아놨어.
경상도 사람들이
들었냐? 봤어? 아니 그냥 농담이지.
가나 언니 주지 마랑 아빠랑 아빠랑 가은이랑만 할까?
근데 제주도 사람들도 제주도 사람들도 아내한테 사랑한다는 표현을 잘.
하나 가져와.